요즘 저는 영성 공부를 하면서 인생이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쉽지 않은 숙제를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신의 위치에서 좀 더 나은 삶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히게 되죠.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 사람 관계에서 오는 그 고통까지 가중되게 되면 정말 미치기 일보 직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생지옥이 된다는 겁니다. 저도 살아보니까 사람 관계에서 오는 그 고통이 가장 힘들더라고요. 저 인간은 귀신이 안 잡아가나? 저 인간 좀 안 봤으면 속이 시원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사람들이 있죠. 특히 시부모 가운데 시어머니와 사이가 안 좋으면 매일매일이 고통, 평생이 스트레스입니다. 저희 지인 가운데 삼십 대 후반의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시어머니 생신 때 드릴 옷을 백화점에서 구입해서 시어머니에게 선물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 후 시어머니가 그녀의 어머니 생신 때 선물을 했는데 그 선물이 바로 자신이 시어머니께 선물했던 원피스였습니다. 생일날 식구들이 다 모인 그 자리에서 사돈이 선물한 그 옷이 담긴 상자를 개봉을 했는데요. 자신이 어머니 생신 때 드렸던 그 옷이었던 겁니다. 그 순간 너무나 충격적이었다고 했어요. 이 이야기를 남편에게 했더니 남편은 대수롭지 않게 뭐 그럴 수도 있지, 어차피 엄마가 안 입었고 새 옷이나 다름없는데 왜 그러냐, 이렇게 적반하장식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상황에서 남편이 시어머니 편을 든다면 그 심장은 정말 그 어떤 말로도 표현이 안 되겠죠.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제가 다 화가 날 지경이었습니다. 내 편인 줄 알고 남편과 결혼했는데 결혼하고 나니 내 편이 아닌 거죠. 시부모, 시어머니 편이었던 겁니다. 돌아버리기 일보 직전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그 남편과 이혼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시어머니와 인연을 끊을 수 있는 것도 아니죠. 세상에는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그 사이가 너무 안 좋은 악연과 같은 관계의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저에게 여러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죽어서 가는 사후세계에서도 지금의 시부모를 만나야 하나요? 지금 꼴보기 싫은 사람, 죽도록 미운 사람이 있는데 저승에 가서도 만나야 하나요? 이 질문들에 대한 정답은 영상 속에 있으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꼴보기 싫은 사람, 죽도록 미운 사람, 저승에 가서도 봐야 할까입니다. 주제만 들어도 사람 때문에 힘든 여러분의 심정에 대한 위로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동안 저를 찾아온 사람들은 정말 거짓말하지 않고 단 몇 개월 만에 자기 이름으로 된 책을 펴낸 작가가 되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코치, 상담가, 강연가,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보람되는 일도 참 많았습니다. 반대로 이 일을 당장 때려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했던 상처를 준 사람들도 꽤 많았어요. 그동안 경험으로 봤을 때 아홉 명에게 보람을 느끼더라도 단 한 명에게 너무 심한 마음의 상처를 입을 땐 그 데미지가 너무 컸습니다. 그 순간에는 사람이 정말 싫어지고 내게 상처 준 사람과 같은 그 목소리, 관상을 가진 사람은 꼴도 보기 싫어지더라고요. 내가 왜 저 인간을 등록을 받아서 작가로 만들어줬지? 그냥 가난하게 살도록 내버려 둘걸. 이런 자괴감에 참 많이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집에서, 직장생활에서, 조직 안에서 보기 싫은 사람, 죽도록 미운 사람, 얄미운 사람, 이런 사람들을 계속 보고 산다는 건 너무 힘듭니다. 고통 그 자체죠. 그래서 오늘 영상 주제는 꼴보기 싫은 사람, 죽도록 미운 사람, 저승에 가서도 봐야 할까입니다. 미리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주변에 꼴보기 싫은 사람, 정말 미운 사람이 있는 사람에게 기쁜 소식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죽어서 가는 사후세계에서는 나와 맞지 않는 존재는 안 봐도 되기 때문입니다. 사후세계, 즉 영계에서는 마음이 맞지 않거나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끼리는 더 이상 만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피를 나눈 혈연 관계라고 할지라도 이승에서 서로 조화를 이루지 않았다면, 마음이 맞지 않았다면 영계에서는 각각 다른 곳으로 가게 됩니다. 개별 존재로 헤어지게 된다는 뜻이죠. 티베트 고승의 환생자였던 롭상 람파가 쓴 책 롭상 람파의 가르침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나 역시 부모를 존경해야 한다는데 전적으로 동의한다. 하지만 이것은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부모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이다. 만일 당신이 부모와 서로 불행한 관계를 맺고 있다면 영적 세계에서 그들을 다시 마주칠 일은 없을 것이다. 영적 세계는 조화의 법칙이 지배하므로 조화되지 않는 존재들끼리 만나는 일은 전적으로 불가능하다. 만약 어떤 부부가 서로 정략적으로 만났고 단지 이웃의 뒷공론이 두려워서 헤어지지 못하고 있는 관계라면 영적 세계에서 다시 만날 일은 결코 없으리라. 만일 당신과 부모가 조화롭지 못하다면, 서로 어울리지 못한다면, 함께 행복하지 않다면, 서로 맞지 않다면 사후의 다른 세계에서 또 만날 일은 결코 없다. 친척 관계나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이십칠 년간 사후세계 천국과 지옥에 다녀온 천재과학자 스베덴 보리가 있습니다. 그가 쓴 나는 영계를 보고 왔다 해도 비슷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뜻하지 않은 집단적인 재난을 당했을 때에는 한 가족이 나란히 정령계로 들어오는 일이 있다. 이런 때 그 가족은 얼굴 모습이 비슷하고 또 정령계에서도 한 곳에 모여 있으므로 이 세상에서 가족이었음을 곧 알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가족들도 정령계에서 살고 있으면 날이 갈수록 조금씩 얼굴 모양에도 변화가 생기고 그에 따라 이리저리 흩어지는 것이 보통이다. 이 세상에 있었을 때 한 가족이었다고 하더라도 정령계는 모르되 영계에서는 다른 단체에 속하게 되면 그때는 영원히 만나볼 수 없게 된다. 그리고 이 가족의 경우에 있어서는 아버지와 아들, 어머니와 유아, 그리고 딸은 장래에 이 영계로 오게 될 인간이었던 때의 연인과 같은 단체에 속하게 되는 것을 희망하고 있었다. 그러나 결국은 전 가족이 흩어져서 다시는 만날 수 없는 별개의 영계의 단체에 속해서 갔다. 방금 말한 이야기를 이 세상 사람들이 인정이나 상식으로 본다면 너무나 비정한 이야기라고 할 사람들이 참 많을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영계의 법도입니다. 사후세계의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살아생전에 조화를 이루며 친했던 사람은 죽어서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 부부 사이일지라도 조화롭지 못하다면 영영 이별하게 된다는 거죠. 긍정적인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들끼리 어울리게 되고요. 부정적인 사람은 부정적인 사람들끼리 함께하게 되어 있습니다. 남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은 그들끼리 또 어울리게 되고, 선한 사람들은 선한 사람들끼리 어울리게 됩니다. 그래서 현생의 어떤 성격과 기질의 소유자인지, 주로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하는지를 본다면 상대가 죽었을 때 어떤 영혼들과 어울릴지 추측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이번 생을 사는 동안 나만 생각하기보다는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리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삶을 살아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의문이죠. 내가 죽어서 가는 사후세계에서도 지금의 시부모를 모시고 살아야 할까? 지금 꼴보기 싫은 사람, 죽도록 미운 사람을 저승에 가서도 만나야 할까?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성과 사후세계에 대해 더 많은 지식과 정보를 알고자 한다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가입해 보세요. 이곳에서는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